시볼루션은 일 인에서 사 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베스트 인원은 이 인, 난이도는 사 점 이일입니다. 플레이어들은 문명을 이끄는 신이 됩니다. 자기 문명을 어떻게 발전시킬지는 모두 각자의 손에 달려있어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이며 점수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팅해볼게요. 보드 프레임 네 개를 조립해 점수 트랙을 만듭니다. 대륙 타일 중 뒷면에 에이비씨가 표시된 타일을 찾아 다음과 같이 배치하고 나머지 대륙 타일을 무작위로 배치하세요. 특별 장소를 잘 섞은 뒤 대륙 사이의 빈 공간에 한 개씩 배치합니다. 재료 타일은 지형에 따라 분류하여 잘 섞은 뒤 대륙 타일의 지형별 재료 칸마다 한 개씩 뒷면으로 놓으세요. 반드시 재료 타일과 지형의 종류가 일치해야 합니다. 모두 놓았다면 시작이라고 표시된 칸에 놓인 숲과 평야의 재료 타일을 공개하세요. 인원수에 따라 사냥 토큰의 뒷면인 지형 가림막 토큰으로 대륙의 야영지 일부를 가립니다. 점수 트랙 왼쪽에 진보보드를 놓고 오른쪽에 순서보드를 놓으세요. 단계 마커를 단계 구역의 맨 위쪽 육각형 칸에 놓고 날씨 마커를 날씨 구역의 온화함 칸에 놓습니다. 이벤트 카드 스무 장 중 네 장을 무작위로 뽑아 이벤트 구역의 오른쪽 칸에 더미를 만들어주세요. 점수 타일 아홉 개 중 네 개를 무작위로 뽑아 시대 점수 구역에 한 개씩 아이콘이 보이도록 놓고 세 개를 추가로 뽑아 진보보드의 최종 점수 구역에서 일치하는 아이콘 아래에 점수가 보이도록 놓습니다. 백 점 토큰은 백 점 구역에 놓으세요. 앞으로 백 점을 얻을 때마다 백 점 토큰을 가져와 표시하면 됩니다. 이, 삼 인이라면 백 점 토큰을 뒤집어 목표 구역과 단계 구역에 정해진 곳을 가려주세요. 목표 타일은 파란색 주머니에 넣고 잘 섞은 뒤 한 개씩 뽑아 목표 구역의 앞면으로 놓고, 수입 타일은 흰색 주머니에 넣고 잘 섞은 뒤 세 개를 뽑아 수입 구역의 앞면으로 놓고, 특화 타일은 노란색 주머니에 넣고 잘 섞은 뒤 세 개를 뽑아 특화 구역의 앞면으로 놓습니다. 사냥 토큰은 사냥 토큰 구역에 놓고 흰색 행동주사위와 분홍색 보조주사위는 인원수에 따라 이 인이라면 각각 세 개, 삼 인이라면 네 개, 사 인이라면 다섯 개를 주사위 구역에 놓으세요. 각자 원하는 색을 골라 해당 색의 구성물과 개인판, 모듈 타일 한 세트, 사 단계 타일, 오 단계 타일을 가져옵니다. 모듈 타일은 개인판 오른쪽에 알맞은 빈칸에 일 레벨면으로 놓으세요. 행동주사위 여섯 개를 가져와 주사위 칸에 일부터 육까지 하나씩 보이도록 놓고 보조주사위 한 개를 가져와 개인판 옆에 놓습니다. 사 단계와 오 단계 타일은 비활성면으로 개인판 왼쪽 상단에 순서대로 놓고 거주지 네 개, 농장 세 개, 배 두 개를 자원구역 주변에 알맞은 빈칸에 놓고 자기 디스크 일곱 개 중 다섯 개는 다섯 가지 진보 트랙에 영 칸마다 한 개씩 놓고 한 개는 혜택 트랙의 맨 왼쪽 칸에 놓고 나머지 한 개는 점수 트랙의 영 점 칸에 놓으세요. 평야 시작 지형의 빈 야영지에 자기 부족 한 개를, 야영지 바깥에 자기 마커 한 개를 놓고 숲 시작 지형도 똑같이 자기 부족 한 개와 자기 마커 한 개를 놓습니다. 야영지 바깥은 야생이라고 불러요. 모닥불이 있는 야영지는 비워놔야 합니다. 자기 마커를 배 두 척의 홈마다 한 개씩 놓고 제조정 세로 줄마다 맨 위 칸에 한 개씩 놓으세요. 남은 부족과 마커는 적당한 곳에 놓고 개인 공급처로 사용합니다. 시작 자원 카드 중 왼쪽 하단에 일부터 육까지 적힌 카드 여섯 장을 가져와 각 플레이어에게 한 장씩 무작위로 나눠주세요. 받은 시작 자원 카드의 숫자를 확인합니다. 다섯 종류의 연구 카드 더미에서 같은 숫자가 적힌 카드를 찾아 손에 들고 같은 숫자가 적힌 시작 카드도 가져오세요. 그리고 각 연구 카드를 잘 섞어 더미를 만듭니다. 자기 시작 자원 카드에 표시된 대로 마커를 가져와 알맞은 칸에 놓으세요. 파란색 주머니에서 목표 타일 한 개를 뽑아 개인판의 목표 구역 중 한 곳에 앞면으로 놓고 시작 카드의 가운데에 표시된 모듈과 같은 모듈을 개인판에서 찾아 이 레벨면으로 뒤집으세요. 시작 카드는 상단부만 보이도록 개인판 오른쪽 최상단에 밀어넣습니다. 무작위로 선플레이어를 정해 선마커를 주세요. 세팅이 끝났습니다. 먼저 게임에서 사용되는 개념 몇 가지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플레이어마다 팔각기둥 모양의 마커가 존재하는데요. 이 마커는 다양한 곳에 사용됩니다. 개인판의 나무 보관소 칸에 마커가 있다면 나무 자원이 되고, 민첩성 특성 칸에 마커가 있다면 민첩성 특성 마커가 되고, 대륙에 마커가 있다면 그곳에서 생산되는 원재료가 돼요. 자기 마커는 오십 개로 제한됩니다. 따라서 공급처의 마커가 모자란 상황에서 마커를 획득하려면 개인판이나 대륙에서 마커 한 개를 공급처로 되돌려야 해요. 부족은 대륙에 퍼져 있는 플레이어의 문명을 의미합니다. 부족이 서 있다면 건강한 상태, 누워있다면 약화된 상태를 나타내요. 약화된 부족은 이동할 수 없고 식량 단계의 식량을 소비하지 못하면 죽습니다. 개인판의 가운데에 비어있는 부분은 설치 공간이라고 불러요. 설치하려는 카드나 타일은 선택한 세로줄의 빈 단계 중 가장 낮은 단계부터 순서대로 채워야 합니다. 카드는 상단부만 보이도록 끼우면 되고 목표 타일은 한 줄에 두 개씩 들어가요. 각 세로줄에는 한 종류의 카드나 타일만 설치할 수 있습니다. 하나를 설치했다면 같은 세로줄에 다른 종류의 카드나 타일은 설치할 수 없고 다른 세로줄에 같은 종류의 카드나 타일을 설치할 수도 없어요. 하지만 수입 타일만큼은 세로줄 어디에나 설치할 수 있습니다. 타일을 설치할 때는 아랫면 전체가 다른 구성물과 닿아야 해요. 따라서 목표 타일이 한 개만 있는 곳 위에 수입 타일을 설치할 수는 없습니다. 일부 행동의 보상으로 수입 타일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수입 구역에서 원하는 수입 타일 한 개를 가져오고 즉시 주머니에서 새로운 수입 타일을 뽑아 빈칸을 채웁니다. 가져온 수입 타일은 원하는 세로줄의 빈 단계 중 가장 낮은 단계에 설치하세요. 즉시 설치한 수입 타일에 표시된 수입을 받습니다. 수입을 받을 때마다 해당 수입 타일의 가운데에 표시된 보상과 우측 하단에 표시된 점수 중 하나를 고르면 되는데요. 일부 보상은 혜택 심사를 통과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혜택 심사에 통과하지 못했다고 해서 대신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니 주의하세요. 일부 행동을 통해 일치하는 종류의 연구 카드 한 장을 설치 공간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설치하려는 카드와 같은 종류의 카드가 아직 설치되지 않았다면 빈 세로줄이나 수입 타일만 설치된 세로줄을 선택하면 되고 이미 같은 종류의 카드가 설치되어 있다면 반드시 해당 세로줄에 설치해야 해요. 카드는 선택한 세로줄의 빈 단계 중 가장 낮은 단계에 설치해야 하며 어느 단계에 설치하는지에 따라 비용이 달라집니다. 일 단계라면 가장 왼쪽에 표시된 비용만 있으면 되고 삼 단계라면 왼쪽부터 세 번째 칸까지 표시된 비용이 있어야 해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마이너스 숫자는 해당 자원을 지불해야 한다는 의미이고 흰색 숫자는 해당 조건을 표시된 숫자만큼 보유하고 있기만 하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여러 비용 칸이 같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면 표시된 숫자를 모두 더한 만큼 보유하고 있어야 해요. 하지만 다음과 같은 기호가 있다면 왼쪽 요구 조건만 만족해도 두 비용 칸의 조건을 모두 만족한 것으로 봅니다. 비용 칸이 비어있다면 따로 지불할 비용은 없고 설치 단계를 초과하는 칸에 표시된 비용 역시 지불하지 않아도 돼요. 비용을 모두 지불했다면 지불한 비용 칸 아래에 표시된 모든 점수를 얻습니다. 이때 설치 단계를 초과하는 칸에 비용을 지불하여 추가 점수를 얻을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 하단에 번개 모양의 아이콘이 있다면 해당 보상을 즉시 받습니다. 받을 수 없거나 받고 싶지 않다면 건너뛰어도 돼요. 이제 해당 카드를 상단 삼분의 일만 보이도록 선택한 세로줄에 끼워 넣습니다. 상단에 능력이 표시되어 있다면 그 능력은 게임 중에 사용할 수 있어요. 개인판 왼쪽 상단에는 단계 타일 두 개가 있습니다. 게임이 종료될 때 카드와 타일이 설치된 단계에 따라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요. 사 단계와 오 단계에 있는 카드와 타일은 해당 단계 타일을 뒤집어서 활성화해야 추가 점수가 됩니다. 단계 타일이 활성화되지 않았더라도 사 단계와 오 단계에 설치한 능력은 정상적으로 적용돼요. 게임은 사 시대로 이루어져 있고 각 시대는 팔 단계로 나뉩니다. 단계 마커를 이용하여 현재 단계를 표시하면 돼요. 일 단계, 카드, 이벤트 카드 한 장을 공개합니다. 여기서 칠 단계의 날씨가 어떻게 바뀌는지와 어떤 이벤트가 발생할지 알 수 있어요. 다섯 종류의 연구 카드도 한 장씩 공개합니다. 이미 다른 카드가 있었다면 그 위에 놓으면 돼요. 이 단계, 목표, 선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 순서대로 목표 구역에서 목표 타일을 한 개씩 골라 가져옵니다. 원하지 않는다면 가져오지 않아도 돼요. 가져온 목표 타일은 개인판의 목표 구역에 놓습니다. 빈칸이 없다고 해도 목표 타일을 가져올 수 있는데요. 이때는 이미 놓여있는 목표 타일의 위에 놓으면 됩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선택을 마쳤다면 주머니에서 목표 타일을 뽑아 빈칸을 채워주세요. 삼 단계 추가 탐색. 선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 순서대로 자기 부족이 있는 육지 지형 한 곳을 골라 추가 탐색을 진행합니다. 추가 탐색이란 자기가 선택한 지형 종류와 일치하는 자원 한 개를 획득하는 거예요. 선택한 지형에 놓인 재료 타일은 무시합니다. 만약 숲 지형을 선택했다면 나무, 밀랍, 기름 중 한 개를 획득할 수 있어요. 일 시대라면 모든 플레이어의 부족이 숲과 평야에 한 명씩 배치되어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섯 가지 자원 중 한 개를 선택하면 돼요. 사 단계 행동. 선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 순서대로 차례를 진행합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 모듈 작동과 재조정 중 하나를 골라 수행하세요. 모듈 작동을 선택했다면 주사위 칸에 있는 행동 주사위 두 개를 사용해야 합니다. 모듈은 총 스물두 가지가 존재하며 각 모듈의 양옆에 필요한 주사위의 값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조정 마커를 사용하여 원하는 주사위의 값을 한 칸 올리거나 내릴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를 육으로 바꾸거나 그 반대로 바꿔도 돼요. 게임 도중 행동 마커를 획득했다면 이를 주사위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행동 마커의 값은 마커가 놓인 주사위 칸에 따라 달라져요. 조정 마커를 사용하여 행동 마커의 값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사용한 행동 주사위는 개인판 밖에 두고 사용한 행동 마커는 공급처로 되돌리세요. 행동이 두 개 이상 표시되어 있다면 원하는 순서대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는이라는 단어가 있다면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수행하세요. 일부 모듈에는 다음과 같은 아이콘이 있는데 이를 혜택 심사라고 부릅니다. 심사를 통과했다면 오른쪽에 표시된 행동을 추가로 수행할 수 있어요. 심사를 받기로 했다면 가지고 있는 보조주사위를 전부 굴립니다. 통과 여부는 혜택 트랙에 있는 자기 디스크의 위치에 따라 달라져요. 맨 왼쪽에 있다면 보조주사위에 일이 하나라도 있어야 통과로 처리되며 세 번째에 있다면 일, 이, 삼 중 하나라도 있어야 통과로 처리됩니다. 맨 오른쪽에 있다면 보조주사위를 굴리지 않고 자동 통과 처리돼요. 보조주사위에도 조정 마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일과 육은 연결된 것으로 간주해요. 행동 마커는 보조주사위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럼 각 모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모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수면 모듈. 수면 모듈은 주사위 값에 상관없이 원하는 행동 주사위 두 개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수면 모듈을 작동하면 마커 하나를 만능행동칸에 놓고 원하는 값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만능행동 마커로 만들거나 마커 두 개를 조정칸에 놓고 조정 마커로 만들 수 있어요. 두 번째, 특성 모듈. 특성 모듈 여섯 개는 아래에 표시된 특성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두 같은 값의 행동 주사위 두 개를 사용해야 해요. 특성 모듈을 작동하면 해당 모듈의 아래쪽 특성칸에 마커를 놓습니다. 이곳에 놓인 마커는 특성 마커라고 불러요. 세 번째, 주요 모듈. 주요 모듈 열다섯 개는 게임을 진행하면서 강화가 가능합니다. 각 모듈은 삼 레벨까지 존재하는데요. 이 레벨로 강화한다면 이 레벨면으로 뒤집으면 되고 삼 레벨로 강화한다면 이 레벨면인 해당 모듈 타일을 제거하여 삼 레벨이 보이도록 하면 됩니다. 하단에 표시된 파란 줄의 개수로 현재 레벨을 알 수 있어요. 주요 모듈로 수행할 수 있는 행동은 열다섯 가지입니다. 하나, 이동. 대륙에 있는 자기 건강한 부족 한 명을 인접한 지형으로 이동시키고 도착한 지형의 야영지 한 곳에 정착합니다. 여기서 정착이란 빈 야영지에 부족을 배치하거나 이미 배치된 다른 부족을 야생으로 쫓아내고 그곳에 부족을 배치하는 것이에요. 자기 부족을 쫓아내도 됩니다. 다른 부족을 쫓아내고 정착한 부족은 해당 야영지를 점령하는 과정에서 힘을 소모했기 때문에 반드시 눕혀서 배치해야 해요. 모닥불이 있는 야영지에 정착했다면 즉시 표시된 점수를 얻습니다. 이동으로 건강한 부족을 인접한 물지형에 있는 자기 배에 태울 수도 있는데요.
한 배에는 두 명까지 태울 수 있고 배에 있는 부족은 쫓아낼 수 없습니다. 배에 있는 건강한 부족은 물지형과 인접한 원하는 지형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누군가 어떤 지형에 처음으로 정착했다면 해당 지형은 개발됩니다. 즉시 그곳에 있는 재료 타일을 공개하고 정착한 플레이어는 마커 하나를 공급처에서 가져와 해당 지형에 놓으세요. 이 마커는 재료 타일에 표시된 원재료 마커가 됩니다. 이 레벨이 된다면 혜택 심사를 통해 이동을 최대 두 번까지 할 수 있고 삼 레벨이 된다면 최대 세 번까지 할 수 있어요. 이동력을 여러 부족에게 나눠서 사용해도 됩니다. 한 부족이 두 번 이상 이동했다면 이동 경로에 있던 지형은 단순히 지나친 것이고 가장 마지막에 도착한 지형에만 정착할 수 있어요. 지나친 것으로는 다른 부족을 쫓아내거나 모닥불이 있는 야영지에서 점수를 얻거나 미개발된 지형을 개발할 수 없습니다. 또한 물지형을 지나치려면 반드시 빈칸이 하나라도 있는 자기 배가 있어야 해요. 둘. 번식. 자기 부족이 있는 지형을 골라 해당 지형의 야영지 중 원하는 곳에 새로운 부족을 배치합니다. 다른 부족이 점령한 야영지에 배치하기로 했다면 같은 방법으로 해당 부족을 쫓아내세요. 대신 점령했기 때문에 새로운 부족은 약화된 상태로 배치해야 합니다. 이때도 모닥불이 있는 야영지라면 부족을 배치하면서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배에서도 빈칸이 있다면 번식이 가능합니다. 대륙에 자기 부족이 한 명도 없다면 이 행동으로 원하는 지형에 새로운 부족을 배치할 수 있는데요. 미개발된 지형에 배치했다면 즉시 해당 지형을 개발합니다. 자기 부족 스무 명이 전부 배치되어 있다면 번식할 수 없어요. 이 레벨이 된다면 혜택 심사를 통해 번식을 최대 두 번까지 할 수 있고 삼 레벨이 된다면 번식 두 번에 추가로 혜택 심사를 통해 약화된 부족 한 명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같은 지형에서 두 번 번식해도 되고 서로 다른 지형에서 한 번씩 번식해도 돼요. 셋. 생산. 원재료 두 개 생산하기와 혜택 심사를 통해 원재료 한 개를 개인판으로 운송하기를 원하는 순서대로 수행합니다. 원재료를 생산한다면 자기 부족이 있는 지형을 고르고 공급처에서 마커 한 개를 가져와 해당 지형에 놓으세요. 같은 지형에서 두 개를 생산해도 되고 여러 지형에서 한 번씩 생산해도 돼요. 자기 배에 부족이 있고 가운데에 원재료가 없다면 배에서도 생산이 가능합니다. 배의 가운데에 보유할 수 있는 원재료는 한 개뿐이에요. 이곳에 있는 원재료는 운송하기 전까지 어떤 원재료인지 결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원재료를 운송한다면 자기 부족의 유무에 관계없이 지형에 놓인 자기 마커 한 개를 가져와 해당 마커가 위치한 곳에 재료 타일과 일치하는 자원보관소에 놓으세요. 이제부터 이 마커는 사용할 수 있는 자원 마커가 됩니다. 자기 배에 있는 원재료를 운송한다면 해당 배가 있는 곳과 인접한 지형에 공개된 재료 타일 중 하나를 골라 해당 자원보관소에 놓으세요. 이 레벨이 된다면 원재료 세 개를 생산하고 한 개를 운송할 수 있고 삼 레벨이 된다면 원재료 네 개를 생산하고 두 개를 운송할 수 있습니다. 넷. 운송. 원재료를 최대 세 개까지 운송합니다. 각각 개인판에 알맞은 자원보관소에 놓으세요. 이 레벨이 된다면 여섯 개까지 운송할 수 있고 삼 레벨이 된다면 모든 원재료를 운송할 수 있는데 이때 배에 있는 원재료를 운송한다면 인접한 지형과 상관없이 원하는 자원보관소에 놓을 수 있습니다. 다섯. 생명유지. 사냥을 한 번 하거나 약화된 부족 한 명을 회복합니다. 사냥을 한다면 먼저 자기 부족이 있지만 사냥 토큰은 없는 지형 한 곳을 선택하세요. 어떤 지형을 선택했는지 모두에게 알려주고 가지고 있는 보조 주사위를 전부 굴립니다. 굴린 주사위 한 개를 골라 진보보드의 사냥표를 보고 일치하는 수만큼 마커를 가져오세요. 이때도 조정 마커를 사용하여 주사위 값을 바꿀 수 있습니다. 가져온 마커는 개인판의 식량칸에 놓으세요. 이제 사냥 토큰 한 개를 가져와 방금 사냥을 마친 지형에 놓습니다. 앞으로 해당 지형에선 이번 시대가 끝날 때까지 사냥을 할 수 없어요. 이 레벨이 된다면 사냥을 한 번 하거나 약화된 부족을 세 명까지 회복할 수 있고 삼 레벨이 된다면 사냥을 연속해서 두 번 하거나 약화된 부족을 네 명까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사냥을 연속해서 한다면 서로 다른 지형을 선택해야 해요. 여섯.
탐험. 특별 장소를 탐험하거나 자원 탐색을 한번 합니다. 특별 장소를 탐험한다면 먼저 자기 부족이 있는 지형 한 곳을 선택하세요. 선택한 지형과 인접하면서 뒷면으로 놓인 모든 특별 장소를 앞면으로 뒤집습니다. 공개한 특별 장소마다 왼쪽 상단에 표시된 점수를 얻으세요. 각각의 특별 장소는 인접한 지형의 특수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자원을 탐색한다면 먼저 자기 부족이 있는 육지 지형 한 곳을 선택하세요. 어떤 지형을 선택했는지 알려주고 가지고 있는 보조 주사위를 전부 굴립니다. 굴린 주사위 한 개를 고르고 개인판 자원보관소 왼쪽에 표시된 주사위 값을 확인하여 일치하는 자원보관소에 마커 한 개를 놓으세요. 마찬가지로 조정 마커를 사용하여 주사위 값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레벨이 된다면 특별장소 탐험하기를 골랐을 때 위치에 상관없이 뒷면인 특별장소 한 곳을 더 공개하세요. 똑같이 표시된 점수를 얻고 추가로 이 점을 더 얻습니다. 삼 레벨이 된다면 특별장소 탐험하기를 골랐을 때 추가로 사 점을 더 얻고 자원 탐색을 골랐다면 연속으로 두 번 할 수 있어요. 같은 지형을 두 번 선택해도 되고 서로 다른 지형을 선택해도 됩니다. 일곱. 건설. 건물 한 개를 건설하거나 손에 든 파란색 건물 카드 한 장을 설치합니다. 건물을 건설한다면 먼저 어떤 건물을 건설할지 정해야 하는데요. 대륙에 건설할 수 있는 건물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농장을 건설하려면 자기 부족이 있고 다른 농장이 없는 육지 지형 한 곳을 선택하세요. 개인판에서 농장 한 개를 가져와 선택한 지형의 농장칸에 놓고 농장 건설 보상으로 즉시 조정 마커 한 개를 받습니다. 농장이 있다면 식량 단계에 지불해야 하는 식량의 수가 줄어들어요. 공개된 특별 장소 중 화산과 인접한 지형에는 농장을 건설할 수 없습니다. 화산이 공개됐다면 인접한 지형에 있는 모든 농장은 파괴되어 다시 각자의 개인판으로 돌아갑니다. 배를 건설하려면 자기 배가 없는 물지형 한 곳을 선택하세요. 이때 자기 부족이 있는 지형과 인접해야 합니다. 조건을 만족했다면 개인판에서 배 한 개를 가져와 선택한 물지형에 놓으세요. 원재료 마커도 같이 놓습니다. 배 건설 보상으로 즉시 인접한 지형에서 건강한 부족 한 명을 배 위로 이동시킬 수 있어요. 약화된 부족만 있다면 배 위로 이동시킬 수 없습니다. 조각상을 건설하려면 건축부지 한 곳을 선택하세요. 커다란 물지형 가운데에 건축부지가 있고 특별 장소에서 추가로 여섯 개의 건축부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선택한 건축부지는 자기 부족이 있는 지형과 인접해야 하며 각 건축부지에는 플레이어마다 최대 두 개의 건물을 건설할 수 있어요. 따라서 이미 건물 두 개가 건설되어 있는 건축부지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건축부지에는 두세 종류의 자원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 중 하나를 고르세요. 해당 자원 보관소에 있는 마커 한 개를 가져와 건축부지에 놓으면 조각상이 됩니다. 조각상 건설 보상으로 즉시 원하는 진보 트랙을 한 칸 전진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수입 단계 때는 건설한 조각상의 개수에 따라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거주지를 건설하려면 자기 부족이 있는 지형과 인접하면서 자기 거주지가 없는 건축부지 한 곳을 선택하세요. 다음으로 개인판에서 원하는 거주지 한 개를 골라 왼쪽에 표시된 비용을 지불하고 가져와 선택한 건축부지에 놓습니다. 거주지 건설 보상으로 즉시 새로운 수입 타일 한 개를 획득하세요. 즉시 빈칸을 채웁니다. 거주지를 건설할 때마다 해당 칸에 가려져 있던 다이아몬드가 드러나는데 이를 통해 이벤트 단계의 점수를 얻을 수도 있어요. 거주지 네 개를 모두 건설했다면 즉시 단계 타일 한 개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이 레벨이 된다면 같은 종류의 건물을 두 개까지 건설하거나 손에 든 건물 카드 한 장을 설치하고 삼 레벨이 된다면 원하는 건물을 두 개까지 건설하거나 손에 든 건물 카드 한 장을 설치하면서 특별 보너스도 받으세요. 여기서 특별 보너스는 두 가지 중 하나를 골라서 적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지불할 비용칸 한 개를 무시하는 것이며 지불할 비용칸이 한 개뿐이라면 이를 선택할 수 없어요. 다른 하나는 카드를 설치하고 나서 즉시 같은 종류의 다른 카드 한 장을 더 설치하는 것이며 비용은 정상적으로 지불해야 합니다. 여덟.
계획. 목표 타일 한 개를 설치하거나 행동 마커 두 개를 받습니다. 목표 타일을 설치한다면 먼저 개인판의 요구 조건을 만족한 목표 타일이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요구 조건은 대부분 특정 지형의 특정 구성물을 보유하거나 표시된 자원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조건을 만족했다면 해당 목표 타일을 설치 공간에 설치할 수 있어요. 아직 목표 타일을 설치한 적이 없다면 빈 세로줄이나 수입 타일만 설치된 세로줄을 선택하면 되고 이미 목표 타일을 설치했다면 반드시 해당 세로줄에 설치해야 합니다. 설치하려는 목표 타일은 아랫면 전체가 다른 구성물과 닿도록 뒷면으로 놓으세요. 따라서 한 단계의 목표 타일이 한 개만 있더라도 다음 단계의 목표 타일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목표 타일을 가져온 칸에 다음과 같은 아이콘이 공개됐다면 강화 보너스를 받으세요. 이를 통해 즉시 주요 모듈 한 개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전에 강화 보너스를 받은 칸이라도 목표 타일을 새로 놓고 다시 설치했다면 강화 보너스를 또 받을 수 있어요. 행동 마커를 받는다면 공급처에서 마커 두 개를 가져와 같은 주사위 칸 한 곳에 놓습니다. 이 마커는 해당 값의 주사위를 대신하는 행동 마커가 돼요. 이 레벨이 된다면 목표 타일 한 개를 설치하거나 행동 마커 세 개를 받고 삼 레벨이 된다면 목표 타일 한 개 받기와 목표 타일 한 개 설치를 원하는 순서대로 수행하거나 행동 마커 세 개를 받습니다. 목표 타일을 가져왔다면 즉시 빈칸을 채워주세요. 하나의 행동으로 받은 행동 마커는 레벨에 관계없이 모두 같은 주사위 칸에 놓아야 합니다. 아홉. 연구. 연구 카드 한 장을 가져오거나 뒷면 더미에서 두 장을 뽑아 그중 한 장을 가져옵니다. 한 장을 가져온다면 뒷면 더미나 앞면 더미에서 가장 위에 있는 카드 한 장을 가져와 손에 들면 돼요. 앞면 더미의 마지막 카드를 가져왔다면 즉시 같은 종류의 뒷면 더미에서 한 장을 공개합니다. 뒷면 더미에서 두 장을 뽑는다면 서로 다른 더미에서 뽑아도 되며 카드를 전부 뽑은 후에 확인할 수 있어요. 뽑은 카드 중 한 장을 골라 손에 들고 남은 카드는 뽑았던 더미의 맨 밑에 넣습니다. 이 레벨이 된다면 연구 카드 한 장을 가져오거나 뒷면 더미에서 네 장을 뽑아 그중 한 장을 가져오고 삼 레벨이 된다면 연구 카드 두 장을 가져오거나 뒷면 더미에서 네 장을 뽑아 그중 두 장을 가져오세요. 열. 업적. 행동주사위 혹은 보조주사위 한 개를 가져오거나 손에 든 보라색 업적 카드 한 장을 설치합니다. 주사위를 가져온다면 주사위 구역에서 원하는 주사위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행동주사위를 선택했다면 즉시 굴려 알맞은 칸에 놓고 보조주사위를 선택했다면 가지고 있는 다른 보조주사위와 함께 놓습니다. 주사위 구역에 자기가 선택한 종류의 주사위가 남아있지 않다면 해당 주사위를 가장 많이 가진 플레이어에게 한 개를 뺏어오세요. 동점이라면 그중 원하는 플레이어를 고르면 됩니다. 선택한 주사위를 가장 많이 가진 플레이어가 본인이라면 뺏어올 수 없어요. 이 레벨이 된다면 행동주사위 한 개와 보조주사위 한 개를 가져오거나 손에 든 업적카드 한 장을 설치하고 삼 레벨이 된다면 행동주사위 한 개와 보조주사위 한 개를 가져오거나 손에 든 업적카드 한 장을 설치하면서 특별 보너스도 받습니다. 열하나. 통찰력. 조정 마커 세 개를 받거나 손에 든 주황색 통찰력 카드 한 장을 설치합니다. 이 레벨이 된다면 조정 마커 여섯 개를 받거나 손에 든 통찰력 카드 한 장을 설치하고 삼 레벨이 된다면 조정 마커 여섯 개를 받거나 손에 든 통찰력 카드 한 장을 설치하면서 특별 보너스도 받으세요. 열둘. 변이. 특성 마커 한 개를 원하는 다른 특성 칸으로 이동시키거나 손에 든 초록색 변이 카드 한 장을 설치합니다. 이 레벨이 된다면 특성 마커를 두 개까지 원하는 다른 특성 칸으로 이동시키거나 손에 든 변이 카드 한 장을 설치하고 삼 레벨이 된다면 특성 마커를 두 개까지 원하는 다른 특성 칸으로 이동시키거나 손에 든 변이 카드 한 장을 설치하면서 특별 보너스도 받으세요. 열셋. 발명. 보유한 수입 타일 한 개를 골라 수입을 받거나 손에 든 갈색 발명 카드 한 장을 설치합니다. 이 레벨이 된다면 수입 타일의 수입을 두 번까지 받거나 손에 든 발명 카드 한 장을 설치하고 삼 레벨이 된다면 수입 타일의 수입을 두 번까지 받거나 손에 든 발명 카드 한 장을 설치하면서 특별 보너스도 받으세요. 수입 타일의 수입을 두 번 받는다면 같은 수입 타일의 수입을 두 번 받아도 되고 서로 다른 수입 타일의 수입을 한 번씩 받아도 됩니다. 열넷.
거래, 판매와 구매를 원하는 순서대로 한 번씩 할 수 있습니다. 판매한다면 보관소에 있는 자원을 돈이나 점수로 팔 수 있는데요. 돈으로 판다면 해당 자원 보관소의 왼쪽에 있는 돈주머니에 표시된 숫자만큼 돈칸에 마커를 놓고 점수로 판다면 한 개당 이 점을 얻습니다. 구매한다면 먼저 구매하려는 자원의 재료 타일이 공개됐는지 확인하세요. 공개되지 않았다면 사 원에, 공개됐다면 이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레벨이 된다면 판매와 구매를 원하는 순서대로 두 번씩 할 수 있고 삼 레벨이 된다면 이 원을 받은 뒤 판매와 구매를 원하는 순서대로 두 번씩 할 수 있습니다. 열다섯. 부가기능. 부가기능을 한 개 작동시킵니다. 부가기능은 다음 기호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개인판에 기본 부가기능이 하나 존재하고 연구카드를 설치하여 더 많은 부가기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레벨이 된다면 서로 다른 부가기능 두 개를 작동시키고 삼 레벨이 된다면 부가기능 한 개를 두 번 작동시키거나 서로 다른 부가기능 두 개를 작동시키세요. 개인판의 행동주사위가 세 개 이하로 남았다면 모듈 작동 대신 재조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행동 마커와 보조주사위는 세지 않아요. 재조정을 선택했다면 재조정 세로줄의 가장 왼쪽에 있는 재조정 마커를 아래로 한 칸씩 내리면서 A단계부터 C단계까지 진행합니다. A단계, 단계 마커 이동하기. 단계 마커를 다음 재조정 칸으로 이동시키세요. 이때 단계 마커가 인원수에 해당하는 재조정 종료 칸에 도착했다면 행동 단계가 종료됩니다. 이미 재조정 종료 칸에 있었다면 그대로 두세요. B단계, 행동주사위 굴리기. 개인판 밖에 둔 행동주사위를 모두 손에 들고 개인판에 남아있는 주사위도 원하는 만큼 손에 듭니다. 손에 든 모든 주사위를 굴리고 나온 주사위 값에 따라 알맞은 주사위 칸에 놓으세요. C단계, 재조정 마커 옮기기. 해당 재조정 마커를 조정칸이나 식량칸에 놓습니다. 이 마커는 조정 마커나 식량 마커가 돼요. 만약 재조정 세로줄에 마커가 남아있지 않았다면 공급처에서 가져옵니다. 단계 마커가 재조정 종료 칸에 도착하면 행동 단계가 종료돼요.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차례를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한 번씩 더 차례를 진행합니다. 모두 마지막 차례를 마쳤다면 단계 마커를 오 단계 칸으로 이동시키세요. 오 단계, 특별 장소. 세 가지 특별 장소에서 효과가 발동됩니다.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면 건너뛰세요. 첫 번째, 고대 늑대의 협곡. 공개된 협곡마다 인접한 지형에 자기 부족이 있는지 확인하고 있다면 식량 한 개를 바쳐야 합니다. 인접한 지형의 수나 부족의 수에 관계없이 한 개만 지불하면 돼요. 협곡 두 곳에 각각 인접한 부족이 있다면 식량을 두 개 바쳐야 합니다. 두 곳이 한 지형에 인접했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식량이 없다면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두 번째, 빙하. 공개된 빙하마다 인접한 지형에 자기의 건강한 부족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있다면 그중 한 명이 약화돼요. 다른 규칙은 고대 늑대의 협곡과 동일합니다. 인접한 지형에 건강한 부족이 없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세 번째, 신비로운 오크나무. 공개된 신비로운 오크나무마다 인접한 지형에 자기 부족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부족이 있는 물, 늪, 사막마다 이 점을 얻고 숲, 평야, 언덕, 산마다 일 점을 얻으세요. 두 곳 이상의 신비로운 오크나무와 인접한 지형은 점수를 여러 번 얻을 수 있습니다. 육 단계, 식량. 자기 부족이 먹을 식량을 제공해야 합니다. 야영지나 배에 있는 부족마다 식량 한 개, 야생에 있는 부족마다 식량 두 개가 필요해요. 지형에 자기 농장이 있다면 해당 지형에 있는 자기 부족은 모두 식량을 한 개씩 덜 소비합니다. 따라서 야영지에 있는 부족은 식량이 필요 없고 야생에 있는 부족은 식량이 한 개씩만 있으면 돼요. 지불한 식량수만큼 식량 마커를 공급처로 되돌립니다. 식량을 제공받지 못한 건강한 부족은 약화되고 이미 약화된 부족은 죽어서 공급처로 돌아가요. 식량이 있더라도 부족을 약화시키거나 죽이는 것을 선택해도 됩니다. 식량 소비가 끝났다면 자기가 보유한 건강한 부족마다 일 점씩 얻으세요. 칠 단계, 이벤트. 네 가지를 순서대로 진행하세요. 첫 번째, 날씨 조정 및 효과 해결. 카드 단계에 공개했던 이벤트 카드를 확인합니다. 우측 상단에 표시된 대로 날씨 마커를 이동시키세요. 이동을 멈춘 칸에 표시된 효과가 발동됩니다. 긍정적인 효과는 원한다면 무시해도 되지만 부정적인 효과는 반드시 해결해야 해요. 무더위와 강추위 효과는 식량과 부족이 모두 없을 때만 무시할 수 있습니다. 날씨 마커가 흰색 선을 지나쳤다면 효과를 적용하고 흰색 선 직전에 날씨 칸으로 되돌려 놓으세요. 두 번째, 이벤트 해결.
공개된 이벤트 카드에 표시된 사건을 해결합니다. 조건을 충족한 플레이어들은 보너스를 받으세요. 여러 플레이어가 보너스를 받는다면 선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 순서대로 받습니다. 세 번째, 시대 점수 계산. 현재 시대의 점수칸에 있는 점수 타일을 확인합니다. 표시된 점수 항목 한 개당 아래에 표시된 점수를 얻으세요. 점수 항목은 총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 다섯 가지의 경우 진보 트랙에서 전진시킨 칸수를 세면 돼요. 진화라면 개인판에 있는 특성 마커의 개수를 세면 되고, 인구라면 대륙에 있는 자기 부족의 개수를 세면 되고, 확장이라면 자기 부족이 있는 지형의 개수를 세면 됩니다. 번영이라면 활성화된 다이아몬드의 개수를 세야 하는데요. 다이아몬드는 식량 마커 세 개로 완성된 세로줄 하나당 한 개, 돈 마커 두 개로 완성된 세로줄 하나당 한 개씩 세고, 거주지를 건설했을 때 드러나는 빈칸에 표시된 다이아몬드와 같은 지형에 인접한 보관소 두 곳에 자원이 한 개 이상 있다면 그 사이에 있는 다이아몬드까지 세면 됩니다. 점수 계산이 끝났다면 해당 점수 타일은 제거하세요. 네 번째, 선플레이어 결정. 이번 시대의 점수 타일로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다음 시대의 선플레이어가 됩니다. 동점이라면 해당 플레이어들 중 현재 선플레이어를 제외하고 선플레이어로부터 가장 차례가 가까운 플레이어가 선플레이어가 돼요. 현재 선플레이어가 가장 많은 점수를 얻었다면 선플레이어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선마커를 새로운 선플레이어에게 주세요. 팔 단계 수입. 모든 플레이어는 자기가 설치한 모든 수입 타일에 표시된 수입을 원하는 순서대로 받습니다. 대륙의 조각상을 건설한 플레이어들은 조각상 한 개마다 혜택 트랙에 있는 자기 디스크 위에 표시된 점수를 얻으세요. 다음으로 모든 지형에서 사냥 토큰을 제거하고 개인판의 제조정 세로줄에 마커를 놓습니다. 지금이 사 시대가 아니라면 단계 마커를 다시 일 단계 칸에 놓고 다음 시대를 시작하세요. 식량을 제공받지 못하거나 날씨의 효과로 부족이 죽어서 제거해야 한다면 혜택 트랙에 있는 자기 디스크를 한 칸 후퇴시켜서 살릴 수 있습니다. 디스크가 이미 가장 왼쪽 칸에 있다면 살릴 수 없어요. 연구카드 등의 효과로 진보 트랙을 전진시킬 수 있습니다. 트랙에 표시된 보너스 경계선을 넘어갈 때마다 오른쪽에 표시된 트랙 보너스를 받으세요. 자기 디스크가 십이 칸에 있는 상태에서 해당 트랙을 전진시켜야 한다면 전진할 칸수마다 이 점을 얻습니다. 특화구역에는 세 개의 특화 타일이 있는데요. 이는 행동을 통해 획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차례의 특화 타일의 왼쪽에 표시된 조건을 만족했다면 언제든 해당 특화 타일을 가져와 설치구역에 설치할 수 있어요. 조건은 일치하는 특성 마커를 세 개 또는 네 개 이상 보유한 상태에서 해당 특성 마커 한 개를 지불하는 것입니다. 특화 타일을 가져왔다면 즉시 빈칸을 채워주세요. 가져온 특화 타일의 설치 방법은 연구카드나 목표 타일과 동일합니다. 따라서 특화 타일을 설치한 적이 있다면 반드시 해당 세로줄에 설치해야 해요. 설치한 특화 타일은 앞으로 고유한 효과를 부여합니다. 설치 공간에서 특정 단계의 모든 공간을 카드나 타일로 채웠다면 해당 단계를 완성했다고 표현하는데요. 일 단계와 이 단계에는 완성 보너스가 있습니다. 일 단계를 완성했다면 수입 타일 한 개를 획득하고 이 단계를 완성했다면 단계 타일 한 개를 활성화할 수 있어요. 사 시대까지 끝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마지막 수입 단계의 수입받기와 조각상 점수 계산까지만 진행하고 단계 마커를 최종 점수 계산 트랙의 맨 왼쪽 칸에 놓으세요. 이제 단계 마커를 오른쪽으로 한 칸씩 전진시키면서 도착한 칸마다 표시된 항목에 해당하는 점수를 얻습니다. 아홉 가지 항목의 점수 계산이 끝나면 단계 마커를 A칸에 놓고 각자 설치 공간에서 설치된 카드나 타일 점수를 계산하세요. 일 단계는 한 개당 이 점, 이 단계는 한 개당 삼 점, 삼 단계는 한 개당 사 점, 사 단계는 사 단계 타일을 활성화했다면 한 개당 칠 점, 오 단계는 오 단계 타일을 활성화했다면 한 개당 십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단계 마커를 B칸에 놓고 설치 공간에 게임 종료 시 추가 점수를 주는 연구 카드가 있다면 계산하세요. 단계 타일이 활성화되었는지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모두 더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며 동점이라면 모듈을 가장 많이 강화한 플레이어가, 그래도 동점이라면 차례 순서가 빠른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숙련자용 세팅 방법과 특별 장소별 효과, 연구카드, 각종 아이콘에 대한 내용은 rulebook을 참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제작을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